별빵이 사료를 먹는 것을 잠깐 보여드립니다. 이제 우리 이 별빵이 이제 또 시간이 되니까 호빵이 아빠가 별빵이 집을 한번 지어보려고 그래요. 또 이렇게 비닐이가 있고 또 나무가 있고 또 연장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또 뚜덕뚜덕 해가지고 이 비닐은 뭐냐라면은 이게 이제 케이지 이 좀 큰 거 있어요. 큰 것을 누가 또 버려놨더라고요. 재활용. 버린 게 아니라 재활용품으로 제가 이것을 비닐로 이 안에는 내가 지금 싹 닦아야 되겠죠. 닦아서 사방팔방 비닐으로 막은 다음에 그 안에 천장은 이게 비가 안 셉니다. 이렇게 해서 나무로 둘러서 입구만 해 놓고 한번 또 우리 임시 거처 너무 지저분하다 보니까 여기를 조금 깔끔하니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지금 잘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버지 별빵이 할아버지 장난치자고 이게 난리가 없습니다. 야야야, 저리 가요. 기다려야죠. 예헤이. 응? 요거 봐보세요. 응? 장난치자고. 응? 응? 할아버지가 네 집을 질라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아유, 물면 안 되지. 에? 별빵이 봐보세요 지금. 응? 지 집 짓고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응? 에헤, 이렇게 귀여움을 떱니다. 아파요. 에헤, 아프다고. 너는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응? 저 봐보세요. 장난치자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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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네 장난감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응? 응. 장난을 그렇게 치려고 그래? 어허, 어허. 아, 이게 발톱이 상당히 센데? 응? 응? 이거 봐보세요. 응? 나 지금 공사 중에 지금 이게, 응? 장갑을 뺏으려고 그런 거야. 응? 놀자고 그런 것 같아, 지하고. 응? 요걸 맞춰야 된단 말이야. 저하고 치수를. 그래가지고, 도라이바로 하고, 어? 뭐냐, 어? 못질을 해야 된단 말이죠. 응? 근데 할아버지 일을 못하게 네가 장난을 치면 되겠어요? 자, 마치자. <laughs> 이거 봐보세요. 아이고, 아파요, 아파.
장난치자고 그런 거요, 이거. 야, 이렇게 별빵이가 귀염을 떨고 그런데, 내가 이제 집을 예쁘게 지어줄게요. 어? 아프다고 아프다고 땡기는 거 봐보세요, 이게. 응? 에, 지하고 놀자고 뒤 궁구고 그거 떨어지면 어쩌려고 그래요. 응? 에, 밥을 먹고 지금. 에? 에헤이. 예쁘게 해줄게요. 옳지. 아이, 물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이, 알았어, 알았어. 에헤이. 이 정도만 하자. 자, 기둥을 4개 세우고 또 이렇게 해봤습니다. 문턱도 해보고. 에, 야, 저리 가야요. 저리 가요. 자, 이렇게 이제 기둥을 세우고 이렇게 이제 안에다가 이제 이 옆에 비닐을 뺑 둘러 감쌌습니다. 예, 바람이 들어갈까 봐요. 그 케이크 집은 뱅글뱅글 비닐로 두꺼운 걸로 덮어놓고 그 안에는 이제 또 따뜻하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못질을 해야 되는데 이 내려오세요. 그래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깔아서 못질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 또 설빵이가, 아니 설빵이가 아니라 별빵이가 또 올라왔어요. 별빵이가 또 일을 못하게 하네요. 아, 얘가 너무 장난을 좋아해 가지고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중간중간 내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얘하고 지금 놀자고 하는 거예요. 얘는 놀자고. 자, 못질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리세요. 예, 저리 가세요. 다쳐요. 두 개를 놓고 해버릴까?
아이고, 아이고, 이제 잘 돼가고 있습니다. 요것은 또. 아이고, 안 된다. 이렇게 해놓고. 아이고, 이렇게 힘들어요. 혼자 하려다 보면은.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했어. 아이, 여기 하나 더 박으면은. 아이고, 이게 좁아가지고 몸을 못 돌리니까. 별방이 여기가 있어요. 지금. 위에가 이제 내가 격리시켜놨어. 조금 기다려. 네, 할아버지가 있잖아. 이 집을 멋있게 짓단 말이에요. 아, 양호이 됐습니다. 아이고야, 별방 힘들다, 힘들어. 그 다음 이제 평대는 다 된 게 아닙니다. 아이고, 이거 좁아가지고. 집을 뚝뚝뚝뚝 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별빵이가 이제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아까도 얘기하다시피 짓기 전에 비닐로 두꺼운 걸로 이 집을 뺑 둘러 감싸고요. 이제 겨울에 추우면은 이제 또 이제 다른 방법을 해야 되죠. 그래서 또 지가 거주했던 임시 2층에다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나사못을 박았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더울 때는 얘도 2층 집이 돼버렸잖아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여기는 또 이제 제가 이제 지금 공사 중인데, 우선은 네가 또 이제 그렇게, 예? 2층 집을 또 만들어. 혼자. 얘는 높은 데도 막 올라가고 뛰어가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있다가 비가 오면은 요리 쏙 들어가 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앞부분은 또 처마를 또 해야 되겠죠. 아무튼 얘가 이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넓은 막 하잖아요. 어? 어떻게 보면은 찐빵이 할머니 것보다 더 좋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더 걱정하니까 이것을 재활용하는 것을 내가 연구 끝에 이렇게 해서 나무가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잠시 후에 거기 또 밥상, 거기서 밥을 먹어도 비가 안 맞아요, 현재. 그러나 여기를 조금 처마를 또 제가 만들어야 되겠죠. 기다려요. 우선 밥을 먹고 있어요. 그러면은 또 이게 또 마무리 될 거예요. 알겠습니까? 별빵 대답을 해야지. 별빵, 별빵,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자, 손 좀 주세요. 아까 장난도 치고 그랬잖아요. 피곤해요? 자세요 그러면. 아, 이제 진짜로 마무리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또 호빵이 아빠가 이렇게 그림도 못 그리는데 구멍을 그렇게 뚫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주 튼튼한 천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바람막이가 안전히 돼버렸지 않습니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2층에는 이렇게. 근데 우리 별빵이는 어디 갔을까요? 한번 가만히 볼까요? 별빵이가 안에서 먹잖아요, 이렇게. 응? 자, 이렇게 한번 봐볼까요? 방을 안을 물도 떠다 놓고 먹고 있잖아요. 자, 방을 한번 봐볼까요? 얘 때문에 안 보이네 이게. 예. 아무튼 이제 먹으라고 놔두고요. 이제 다음 영상 때는 이제 이렇게 또 한번 이게 지가 들랑달랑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지금 이제 연장 같은 것도 다 치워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빗자락 죽김도 하고 우리 또 이제 전빵이가 낑낑 됩니다. 멀리 좀 찍어볼까요? 지금 내가 이제 그 가위로 좀 오려내봤습니다. 그래서 다 밑에를 잘라보려다가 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 가지고 그렇게 해봤다는 얘기죠. 아무튼 오늘 또 하루 종일 우리 별빵이 이렇게 한번 해서 먹는 걸 살짝 보여드릴까요? 먹고 있어요 지금 점심을.
별빵. 별빵. 대답이라, 대답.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빵이 아빠가 또 뿌듯합니다. 이렇게 집을 지어 놓으니까요. 자, 이렇게 이제 청소를 좀 하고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리 별빵이가 이제 여기 또 인조 카페트까지 다 깔아놨잖아요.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예? 예. 별빵이 어디 갔지? 별빵. 별빵 있어요? 추우니까 가가 있어요. 들어갔어요? 지금까지 이제 뭐라 하니까 이제 소리 듣고 아까도 먹더만 또 먹네. 이렇게 이제 해놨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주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걱정을 안 하실 겁니다. 저도 이제 뿌듯합니다. 이렇게 대추나무 밑에서. 아무튼 이렇게 항상 우리 또 별빵이, 응? 항상 사랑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우리 호빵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행복하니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집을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